오차 범위 내 초박빙 접전을 이어가고 있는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나란히 경합주인 노스캐롤라이나를 찾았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이 포함되어 있는 지역구 선거에 출마한 한인 후보들이 나란히 상대 후보와 치열한 선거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엘에이시 의회가 오늘 스티브 강 공공사업위원회 신임 커미셔너 임명안을 표결에 붙여 승인했습니다. 내일 헬로윈을 앞두고 경찰이 아동 안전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브루클린의 한 고등학교 교실에서 십 대 학생의 목을 조른 교사가 체포 기소됐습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대선이 일주일도 남지 않은 가운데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나란히 경합주인 노스캐롤라이나주를 방문했습니다. 두 후보는 상대 측에 날을 세우면서 유세에 집중했습니다. 관련 소식 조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경합주 노스캐롤라이나를 찾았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미국인을 증오하는 사람은 대통령이 될 수 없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My response to Joe and Kamala is very simple. You can't lead America if you don't love Americans. You just can't.
앞서 트럼프 유세에서 한 찬조 연설자가 푸에르토리코를 쓰레기 섬이라고 비하한 데 대해 바이든 대통령이 쓰레기는 오히려 트럼프의 지지자라고 언급했는데 이를 겨냥한 겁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불법 이민 문제까지 끌어오며 진정한 미국인을 위한 대통령은 자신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Million people. She's essentially, and he's calling them garbage.
논란이 확산하자 바이든 대통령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트럼프 지지자가 쏟아낸 증오 발언을 쓰레기라고 한 거라 말했고 백악관도 브리핑을 통해 해명했습니다.
He does not view Trump supporters or anybody who tr- who supports Trump as garbage. That is not what he views.
비슷한 시각 노스캐롤라이나를 찾은 해리스 부통령도 자신은 트럼프와 달리 의견이 다르더라도 귀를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I will listen to those impacted by the decisions I make and to people who disagree with me.
그러면서 특정 후보에 투표했다고 해서 비판을 받는 것에는 강력히 반대한다고도 강조했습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초접전이 이어지며 작은 실언도 변수가 되는 상황. 선거 막판까지 두 후보 모두 경합주 유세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조혜진입니다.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일 퍼센트포인트 차이 초접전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로이터 통신이 여론조사기관 입소스와 공동으로 지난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설문한 결과에 따르면 양당 대선 후보 지지율은 사십사 퍼센트 대 사십삼 퍼센트로 오차범위 내 일 퍼센트포인트 차를 두고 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그동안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계속 앞서고 있었는데 지난 구월 말부터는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격차가 점차 좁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특히 경제와 이민 공약에서 유권자들의 큰 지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Mail-in voting in every state is now underway, and early in, in person is underway. But I'll tell you what, I
양당 후보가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일곱 개 경합주의 지지율이 중요한데 지금과 같은 오차 범위 내에서는 사실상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결국 이번 대선은 두 후보 중 어떤 후보가 선거 당일 더 많은 유권자를 투표소로 이끌 수 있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에 양당 후보의 막바지 유세는 점차 수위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Washington, and they're busing, I got buses all they're busing people 'cause they.
In the sandwich generation.
이천이십사 우리의 선택, 십일월 오일 대선이 이제 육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선출직 선거도 치러지는 만큼 오늘은 엘에이 지역의 한인 후보들을 소개합니다. 윤범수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주 하원 오십사 지구, 엘에이 한인타운 전체와 다운타운, 커머스, 몬테벨로에 이르는 주요 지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구엘 산티아고 현 의원이 엘에이 시의원 선거에 출마하면서 빈자리를 놓고 한인 좌니 후보와 산티아고 의원의 수석 보좌관 출신 마크 곤잘레스 후보가 경쟁하고 있습니다. 예비선거에서는 곤잘레스 후보가 사십오 점 이 퍼센트의 득표율로 일 위, 좌니 후보는 삼십사 점 오 퍼센트의 득표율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관건은 이십 점 삼 퍼센트에 달했던 삼 위 공화당 후보 지지표를 누가 더 많이 가져가는가에 달려있는데 이 점에선 엘에이 카운티 민주당을 중심으로 활동해온 곤잘레스 후보보다는 커뮤니티 조직 활동가로 이력을 쌓아온 좌니 후보가 비교적 더 유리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다만 곤잘레스 후보 역시 좌니 엘에이 시의원, 스티브 강 공공사업위원회 신임 커미셔너 등 여러 한인 인사들의 지지를 받고 있어 만만치 않은 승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시 선거는 단연 십 지구 그레이스 유 시의원 후보의 당선 여부가 한인사회의 가장 큰 관심입니다. 경쟁 상대는 헤더 허트 현 시의원, 허브 웨슨 전 시의원의 보좌관 출신으로 정확히는 선출직 시의원이 아니고 전임 마크 리들리 토마스 시의원의 비리 스캔들로 공석이 된 자리에 시의회가 임명한 임명직 시의원입니다. 그럼에도 직함에 대행 꼬리표가 없고 실제 시의회 권한에도 제한이 없어 현직 프리미엄을 누리고 있습니다. 예비선거에서도 삼십칠 점 칠 퍼센트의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점이 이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두 후보 외에 다른 후보를 찍었던 표가 무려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만큼 예비선거 결과가 결선에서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역설적으로 여러 부패 스캔들로 얼룩진 엘에이 시의회를 개혁하고자 하는 유권자의 표심이 예비선거에서 육십 퍼센트가 넘는 표로 나타난 것으로 해석하면 그레이스 유 후보에게는 이번 결선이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한인타운이 단일 선거구로 재편된 이후의 첫 시의원 선거고 한인들의 한 표 한 표는 결국 결정적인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 카운티 선거 중에서는 검사장 선거가 가장 눈에 띕니다. 조지 게스콘 현 검사장과 전 연방검사 출신의 변호사 네이선 호크먼이 맞붙었는데 삼월 예비선거에서는 게스콘 검사장이 이십오 퍼센트의 득표율로 일 위, 호크먼 후보가 십오 점 구 퍼센트의 득표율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범죄 증가 우려와 함께 범죄자들에게 관용적인 정책을 시행해온 게스콘 검사장에 대한 심판론이 점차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실제 최근 여론조사에서는 호크먼 후보가 큰 격차로 이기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다만 게스콘 검사장은 재키 레이시 당시 현 검사장과 맞붙었던 사 년 전 선거에서도 여론조사에서 뒤지고도 승리한 경험이 있습니다. 또 민주당 유권자가 압도적으로 많은 엘에이 카운티에서 공화당적을 가진 네이선 호크먼 후보에 대한 지지표가 얼마나 나올지도 이번 선거의 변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범수입니다.
엘에이 카운티 선거관리국이 이동식 투표소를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모두 사십여 곳에 달하는데 오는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엘에이 한인회관에도 이동식 투표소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엘에이 카운티 선거관리국은 유권자들의 투표 참여 독려를 위해 이동식 투표소 사십여 곳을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선거관리국은 이동식 투표소 역시 일반 투표소와 마찬가지로 현장에서 유권자 등록이 가능하며 임시투표, 우편투표 용지 제출 등 모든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선거관리국은 다가오는 일요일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엘에이 한인회관에 이동식 투표소가 설치될 방침이며 현장에서는 한국어 서비스도 제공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인 유권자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방문을 당부했습니다.
엘에이시 의회가 오늘 한인 스티브 강 신임 커미셔너의 임명안을 표결에 붙여 승인했습니다. 임기는 다음 달 사일부터 시작됩니다. 엘에이시의회는 오늘 오전 열린 의회에서 한인 스티브 강 씨를 포함한 엘에이시 공공사업위원회 신임 커미셔너 임명안을 표결에 붙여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Good morning, Council President and honorable council members. My name is Steve Kang, and I am honored and humbled to be in front of you being considered. 임명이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올림픽 이러한 어, 큰 international 행사들이 다가오는데 우리 한인타운을 비롯해서 엘에이의 인프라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And partner with each and every one of you uh, to provide the best content.
오천오백 명 규모의 직원을 거느린 엘에이시 공공사업위원회는 연간 십억 달러가 넘는 예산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스티브 강 신임 커미셔너는 최종 표결 이후 선서식을 가졌으며 다음 달 사일부터 공식 임기에 돌입하게 됩니다.
Team and supported is what really sets you apart. I couldn't be more excited.
한미 양국의 국방장관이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북한의 러시아 파병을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미국은 북한군이 우크라이나군을 공격하면 공동 교전국이 된다고 경고했고 한국은 파병은 고려하지 않는다면서도 참관단은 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경수 기자입니다.
한미 국방장관의 정례 안보협의회의에서는 북한의 러시아 파병 문제 등이 중점 논의됐습니다. 미 국방장관은 러시아에 보내진 북한군 만 명 중 일부가 이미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으로 이동했다고 밝혔습니다.
And I am increasingly concerned that the Kremlin plans to use these North Korean soldiers to support Russia's combat operations in, in Russia's Kursk region.
언제 투입될지는 지켜봐야 한다면서 이들이 싸우고 만약 우크라이나군을 공격한다면 그들은 공동교전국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러시아가 이미 많은 병력을 잃은 만큼 전투 투입 가능성도 크다고 밝혔습니다. 김용현 국방장관은 북한의 이런 행동이 결국 한반도의 안보 위협을 증가시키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이씨비엠 음, 미사일 고도화 아, 기술, 그 다음에 또 어, 정찰 위성에 대한 기술, 원자력 잠수함 만드는 기술, 이런 어떤 첨단 과학 기술을, 군사 기술을 요구하, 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 장관은 이에 더해 우크라이나에 우리 군 참관단을 보내는 것은 군의 임무라고 덧붙였습니다.
Side, the Ukrainians.
특히 우크라이나전 같은 경우는 북한군이 참전을 하기 때문에 북한군의 전투 동향 이런 것들을 잘 분석을 해서 향후 우리 군에 유용한 정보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미 양국은 특히 북한의 핵 사용 시나리오를 향후 한미연합훈련에 처음으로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럽연합의 외교안보 고위 대표도 다음 주 한국을 찾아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 대응 방안 등을 논의합니다. 한미 양국 국방장관은 공동성명에서 북한의 러시아 파병을 가장 강력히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비판 수위가 이전보다 한층 높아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수입니다.
한국 정부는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과 관련해 현지에서 북한군이 전투를 개시하면 다음 단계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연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이 포착된 직후 대통령실은 전장 상황에 따른 단계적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정부는 북한의 전투병력 파병에 따른 러북 군사협력의 진전 추이에 따라 단계적인 대응 조치를 실행해 나갈 것입니다.
대통령실은 어제 다음 단계의 기준은 바로 북한군의 전투 개시라고 언급했습니다. 북한군이 실제 전투에 참여할 경우 그에 맞는 실질적인 대응을 하겠다는 겁니다. 현 시점에서 포탄 지원 방안은 검토하고 있지 않다면서도 우선 다음 단계 조치로 방어용 무기 지원 가능성은 열어뒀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일 차적으로는 방어무기 지원을 논의하는 것이 상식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북한군을 관찰하고 분석할 의무가 있다면서 모니터링팀을 보낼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고 했습니다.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받을 군사기술이나 북한군의 실전 경험 습득 등이 결국 우리에 대한 군사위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우크라이나와 어떤 협력을 할지는 이번 주 내로 추진될 우크라이나 특사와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북한이 내부 동요를 막기 위해 파병 군인 가족들에게 훈련을 갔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입소문이 퍼지면 주민들에게 심리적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준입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
바이든 행정부가 외국인들의 비자 인터뷰 건수를 백만 건 늘려 발급을 확대하는 방침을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십 일 이상 장기 체류를 희망하는 한국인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라는 전망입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내년 구월까지 이어지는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미국 입국 비자 인터뷰 건수를 확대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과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하계올림픽 등 국제규모의 스포츠 행사와 관련돼 미국을 방문하는 여행객들에게 불편함이 없게 만들겠다는 취지입니다. 이와 더불어 팬데믹 이후 침체기를 겪어온 미국의 관광산업이 비자 발급 확대로 호황을 누리기를 기대하는 취지로 분석됩니다. 대선이 바짝 다가온 상황에서 바이든 행정부가 합법적인 외국인들에게 방문 기회를 넓힌 것은 공화당 대선 주자인 트럼프 전 대통령의 초강경 국경 통제 정책과 대비 효과를 누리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이 같은 정책은 삼 개월 내 무비자 입국이 시행되고 있는 한국 여행객들에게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여행비자를 발급받아 삼 개월 이상 장기 체류를 희망하는 한국인들에게는 유용할 거라는 전망입니다. 내일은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데이입니다. 사탕과 초콜릿을 받기 위한 어린이들의 긴 행렬도 이어질 전망인데 엘에이 경찰국은 trick or treat에 나서는 아동과 학부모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엘에이 경찰국은 할로윈데이를 맞아 trick or treat에 나서는 학생들에게 안전주의보를 내렸습니다. 경찰은 아동들이 trick or treat에 나설 경우 늦은 밤 시간대를 피하고 가급적 낮 시간대 할로윈을 즐길 것을 권고했습니다. 할로윈 당일 마약 성분이 들어간 사탕과 초콜릿을 섭취한 뒤 위험에 처한 아동들 역시 매년 보고되고 있어 부모들의 각별한 주의도 필요합니다. 경찰은 아동들이 사탕이나 초콜릿을 받아올 경우 개봉 흔적이 있는지 살피고 기성품과 포장이 다른지 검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trick or treat에 나설 경우 반드시 한 명 이상의 성인 인솔자가 함께 길을 나서야 하며 어두운 복장보다는 눈에 잘 띄는 색상의 복장을 아동들에게 입힐 것을 권고했습니다. 성인들의 경우 할리우드 등 지역 명소에서 열리는 할로윈 축제에 참가하는 경우가 많은데 경찰은 축제 참가자들이 공공안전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엘에이 경찰국은 내일 하루 동안 길거리 순찰과 음주운전자 단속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뉴욕 브루클린 공립학교 교실에서 열다섯 살 학생의 목을 조른 혐의로 수학교사가 체포됐습니다. 케이비티비 길현민 기자입니다.
브루클린의 한 고등학교의 교사가 십오 세 학생의 목을 조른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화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경 국제고등학교인 라파예트 고등학교에서 발생했습니다. 부상당한 학생은 브루클린의 마이모나이디스 미디우드 커뮤니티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이십칠 세 교사 게리 쟁은 허락 없이 학생이 있는 교실에 들어온 후 그를 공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정신 이상 증세를 보인 이 교사는 이 급 목졸림, 호흡방해, 아동복지 위협, 삼 급 폭행 혐의로 구속되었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의 정확한 원인이 즉시 알려지지 않았으며 목에 부상을 입은 학생은 현재 안정된 상태라고 덧붙였습니다. 뉴욕시 교육부는 이에 대한 논평 요청에 즉각적으로 응하지 않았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길려민입니다.
캘리포니아주 고용개발국이 실업수당 신청 절차를 개선했다고 밝혔습니다. 보다 쉽고 빠르게 신청이 가능해진 것이 특징입니다. 캘리포니아주 고용개발국은 실업수당 신청에 관련된 온라인 접수 절차를 간소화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서류에 기재되는 용어와 설명을 보다 명확하게 표시하고 질문을 재구성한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해고 사유를 표기하는 항목에서도 본인 과실이 없는 해고, 일방적 계약 해지, 근무시간 축소 등 분야가 세분화됐습니다. 그동안 문제로 지적되던 한국어 번역 오류도 일부 보완됐습니다. 실업수당 신청자들이 보다 편리하게 접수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함입니다. 고용개발국은 한국어는 물론 중국어와 베트남어 등 다양한 국가의 언어로 신청서를 접수할 수 있다며 필요시 콜센터를 통해 한국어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남부 지역의 기온이 본격적인 가을 날씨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남부 지역의 기온이 한낮 화씨 칠십 도대를 기록하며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에는 화씨 사십 도대를 기록하면서 쌀쌀한 기온이 이어지고 있는데 산간지대의 경우 겨울 날씨에 가까운 십 도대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선선한 가을 날씨는 이번 주말까지 이어질 전망이며 다음 주부터는 칠십 도대 후반에 온화한 날씨가 예고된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밤 시간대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할로윈 당일인 내일 밤 trick or treat에 나설 경우 외투를 챙기는 것이 좋다고 권고했습니다. 서브웨이가 사진과 실제 음식의 양이 다른 과대 광고를 이유로 소비자들에게 집단 소송을 당했습니다. 뉴욕 브루클린 연방법원은 서브웨이 소비자 아나톨리슨이 서브웨이 체인이 판매하고 있는 스테이크 앤드 치즈 샌드위치에 포함된 고기가 광고에 나온 사진보다 훨씬 적다는 이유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원고 측은 광고에서는 고기의 양이 많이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구매한 샌드위치는 광고보다 훨씬 적은 양의 고기만 들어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과대 광고를 통해 소비자들을 기만했다는 것이 이유인데 원고 측은 서브웨이가 뉴욕주 소비자 보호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지난 삼 년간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를 구매한 소비자들에게 배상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원고 측 법률 대리인은 이번 소송을 통해 과대 광고로 소비자들을 현혹하는 행위가 근절되기를 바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